자, 첫 번째 도전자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김동혁 참가자입니다. 네. 어, 이십육 세요. 별명이 칠 점 사고요.
싸움은 뭐 적수가 없었죠. 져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어, 유튜브 파이터입니다.
유튜브 파이터네. 네, 유튜브 파이터.
예, 예전 방구석 파이터 같은 건데. 아, 근데 여기 지금 프로 파이터랑 난투극을 해보고 싶고, 프로 파이터가 강하지, 아, 아, 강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지금.
네.
프로파이터도 이제 헤드기어 같은 거 껴줬으면 좋겠어요. 바로 실력 보낼 거니까.
지옥을 한번 맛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어, 헤드기어를, 헤드기어를 아- 착용 안 하나요?
어, 헤드기어도 안 한다고 하신다는.
아, 헤드기어 착, 어, 네.
괜찮으세요? 아,
한 번도 싸워보지 않으셨는데, 네.
주특기가 복싱 레슬링.
복싱 레슬링입니다. 아, 첫 번째 복싱 룰입니다. 이현수 절대 고수.
과연 일 분 안에 모든 걸 보여주, 보여주실 수 있을지.
괜찮을까요? 궁금합니다.
네.
이 참가자 마우스피스도 한 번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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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튜브에서 보고 배운 거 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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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도발만 배웠던 거 아닌가.
네. 네, 그렇죠. 요즘에 그, 저기, 좀 안 좋은 것만 배웠, 어, 배웠습니다.
어, 근데,
오, 오!
어, 근데 패기가, 네, 있습니다.
패기가 있네요. 동작이 큽니다. 오, 가, 노가드, 노가드입니다.
와, 야,
노가드. 앤더슨 실바를 부르고, 어, 끝!
어이,
어우, 십오 초 남은 상황에서 과연 김동혁 참가자가 고개를 들어야 됩니다.
어이, 네, 과연
이게 경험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지옥을.
지옥을 맛보고 있어요, 지금. 굉장합니다.
자, 일단 복싱 룰은 버텼습니다.
아무도 누르지 않으셨네요.
운동 잘하고 싶죠? 네. 그럼 배워요. 체육관 가서. 뭐 이거 텔레 보고 뭐 배웠다 하고 마지막에 맞기 시작하니까 고개 숙이고 막 살라고 발버둥 치고 하는 그 모습이 아주 비참해 보였어요.
아프진 않았고 뭐 배운 게 없으니까 그냥 그냥 보고 치기만 했는데 나중에 배우든지 해가지고 파이터랑 한번 다시 한번 붙어볼게요.
아, 대단합니다. 이 정도 패기면, 네, 근성이 있는 거네요.
근성이 있어요, 근성. 확실히
이 도전자 나이가 몇 살이죠? 이십육 세. 아, 조금 나이가 조금, 네.
어, 근, 근성이 있지만 사실
그렇죠. 예. 자, 이번 도전자 김도영 도전자입니다.
직업 자영업 네.
오, 어, 이번 도전자는 지금 보기에는 다른 도전자분들과는 약간 좀 다른 모습입니다.
다른 캐릭터.
네, 그렇죠. 검증을 한번 해보시죠. 일 라운드 복싱입니다. 아, 지금 <laughs> 절대 고수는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자, 벌써 들어왔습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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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들어왔습니다. 킥복싱 가십니까? 킥복싱 가신다고 하십니다. 자, 이 라운드 킥복싱 룰인데요.
무기가 좀 더 많았기 때문에.
어, 이거 자세가, 어, 자세가 좀, 어, 좀 되는데요?
어, 배우셨네.
지금? 오, 스텝도, 오, 스텝도 좋으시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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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을 구사하고 계십니다. 오, 그 머리 움직임도 좋으시고요, 지금.
하지만 조금 더 보여줘야 되거든요.
김도영 도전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 오, 지금, 오, 파이팅, 파이팅이 있으신데요, 지금.
야, 이거 계속 봐야 돼. 이거 계속 봐야 돼. 이것은 어, 엠엠에이를 좀 보고 싶은데.
맞습니다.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안 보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아, 아까워. 아. 운동, 운동에 대한 열정이 너무 뛰어났다.
어, 지금 하실 수 있다고 하셨나요? 아, 엠엠에이 룰로. 카운트는 아니죠.
아, 되겠다.
시작합니다.
오, 오, 오,
하이킥 조심해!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 이십오 초.
아, 사람 미치게 만드네, 진짜, 이거.
아니, 넘겨, 넘겨! 넘겨!
안 돼, 안 돼! 하이킥은 안 돼.
엠엠에이적으로 좀 보여줘야 돼.
아.
아.
아쉽게도 심사위원분들의 버튼은 눌리진 않았어요.
투지와 정신력은 아직도 그대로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 보기 좋았고 도전이 너무 멋졌습니다.
앞으로 운동 꾸준하게 해서 몸 만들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만 원을 가져갈 수 있었지만 도전을 택하고 멋진 모습으로. 자, 이번 도전자 진영국 도전자고요. 별명이 땅꼬마이시고요. 직업은 회사원이시네요.
사원, 네, 체중은 육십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 전적이랑 주특기가 없어요.
어우, 근데 이, 이, 이 도전자 지금 말씀하시는 게 운동 안 한 일반인이 격투기 선수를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겠다.
네. 근자감이죠.
가시죠.
네.
복싱 룰입니다.
바로, 바로 가시죠.
지옥입니다.
어,
어, 지금, 어, 어, 지금, 지금 이 리치가 잘 닿지, 어, 잘 닿지 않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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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어, 지금 위험합니다.
이것은
지금 진영국 도전자, 오, 다운! 진영국 도전자, 오, 다운! 자, 진영국 도전자 나이가 사십일 세시네요. 아, 다시 하신다고 하시네요.
네.
자, 진영국 도전자.
남은 시간, 남은 시간 이십, 이십이.
자, 이 남은 시간 이십 초입니다. 이십 초. 진영국 도전자. 그, 어, 그, 어.
어이, 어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진영국 도전자 도전을 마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운동하는 일반인이 격투기 선수를 상대한다는 게 얼마나 무모한 짓인 걸 아시게 되셨을 겁니다. 이기겠다 하는 그 꿈을 꾸시고 오신 거는 참 대단한데 그 꿈 깨시기 바랍니다.
자, 심사위원분들의 응원과 함께 케이지를 나가고 있는 진영국 도전자입니다.
네. 네.
네, 이렇게 고수들이랑 해서 후회 없는 격투기를 했고요. 예, 다음부터는 <laughs> 조심하겠습니다. <laughs> 네, 고수분들 화이팅!
이 선수 이름이 누리띠인이라는 선수고요.
누리띠인
네, 이 선수 국적이 우즈베키스탄이에요.
우즈베키스탄 탄 자체가 원래는 사람 자체가 좀 센다고 들었는데,
네. 어, 스탄 세죠. 하빕의 고장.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액션 배우 킥복싱 국가대표 누르딘입니다. 인터넷 구독자가 팔로워들 칠십만 명인데 한국에서 연예인이고 운동선수인데요. 이번에는 꼭 이겼습니다.
체중이 오십오 킬로그램가 나갑니다.
어. 와우.
네, 준비됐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복싱 룰입니다. 자, 과연 어, 복싱 룰입니다.
일 라운드는 이제 복싱으로 네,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 일 분을 견뎌내면, 네, 어, 네, 어, 사우스포죠, 이현수 선수.
네. 어, 초반부터
이 일 분을 견뎌내면 십만 원의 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또 룰이 좀 달라요.
아, 그렇죠. 네, 네. 또 인스타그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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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자, 복싱 룰인데 대단한, 어, 네, 대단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네.
코리아 이천이십 년 금메달 일 등이라는데 왜 눈을 감고 주먹을 안 쳐다보는지 모르겠네요. 고개를 숙이고 맞으면서도 계속 살아남으려고 하지 않고 야수처럼 덤비지도 않고 그런 모습 보이면 안 되죠. 어쨌거나 뭐 탈락했으니 집으로 돌아가세요. 바이바이.
못 이겼어요. 또 다음에는 또 몸무게 올라가서 열심히 준비하고 또 이길게요.
고등학생 파이터 이해담입니다. 이번에 좀 제대로 해보고 싶어요.
예담? 예담 이름 이쁘네.
열일곱 살짜리다.
도전자입니다. 첫 번째 검증 시간입니다. 복싱 시작하겠습니다.
응. 아, 이경석을 만났어?
안 봐주네.
아우, 씨.
안 봐주네.
경서봐. 안 돼.
안 봐주네. 안 봐줘.
봐줘 좀.
난 예담이 기술을 보고 싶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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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서봐.
괜찮다고.
해필 만나도 저리 만나가지고.
이십 초 남았습니다.
아, 좀만 더 그냥.
한번 해봐라.
그냥 들어가.
아이고.
아,
펀치들을 많이 허용하고 있어요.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도전자 뭔가 좀 더 파이팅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자,
어.
어, 여기 프로필에 보니까 운동하면 안 된다라는 말을 주변에서 많이 들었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에서 그런 말들을 들었을까요?
제가 아마추어 첫, 첫 승하고 이제 그 후로 한 사 년 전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많이 듣다가 이번에 좀 이기고 시작했는데도 많이 들어가지고 이 프로그램 한번 나와봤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증명하기 위해 도전했다고 하는데 이길 수 있을 만큼 죽을 만큼 훈련했나요?
네.
그걸 증, 증명, 증명할 만큼 훈련했냐고.
무릎이 아픈데도
아픈데도가 아니고 그 정도의 운동을 하고 올라왔냐고요. 냉정하게 생각해야 돼요. 내가 죽을 만큼 운동해가지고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어. 하지만 내가 가슴에 손 얹고 죽을 만큼 운동 안 했어. 근데 패배를 했어. 그 남들은 운동하지 마라 하는 건 운동하지 않는 자에게 하는 욕 중에 가장 치욕적이고 가장 고, 괴로운 욕이에요. 듣기 싫은 욕이고. 그만큼 운동하고 올라왔어요. 죽을 만큼.
잘 모르겠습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고 링에 올라와서 승리한다는 거는 유행이에요. 상대는 상대를, 당신을 죽이려고 운동한다고. 최선을 다했어. 즐기면서 운동하다? 없어. 링 위에서 즐기고 싶고 내가 링 위에서 열심히 하고 싶어가지고 죽을 정도로 운동해야 돼요. 즐기는 건 링에 시합에서 하는 거고 연습은 죽도록 하는 거야. 그런 상태로 운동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정도로 운동해가지고 어떻게 격투가로서 이름을 날리겠어 하는 그런 증명을, 자신을 증명하겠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운동 열심히 한 사람들에 대한 모독이고 바, 배신입니다. 한 번도 운동 열심히 해본 적 없다는 생각을 한다면 나는 죽을 만큼 했어. 그렇지만 지금 졌어가 아니고 죽을 만큼 운동해가지고 나 승리할 거야. 그리고 난 다시 도전해요. 이, 죽을 만큼 연습 안 하면 패배를 면하지 못해요.
사실 처음으로 프로랑 링을 해봤는데 아 힘드네요. 네. 감사합니다.
계속 도전하세요.
근데 혼낼 건 혼내야 돼요. 지금 운동 열심히 했다는 말이 없어. 자기 증명하겠대.
자, 이번 참가자 문덕훈 참가자입니다. 성인이 된 지 얼마 안 됐네요.
새끼 늑대.
아, 새끼 늑대. 아직 어려서 새끼 늑대인가요?
뭔가 이 울프.
울프.
예.
일 라운드 복싱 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오!
오! 거의 여기에서 네가 했으면 나도 한다.
<laughs> 이런.
거든요. 오!
따.